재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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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. 졸려, 졸려, 졸렸어. 뒹굴, 뒹굴, 뒹굴해. 어쩔 줄을 몰라요. 졸려, 졸려, 졸렸어. 혼자서도 잘 놀아 요요요. 혼자서도 잘 놀아 요요요. 엄마 없어도 잘 놀아. 아빠 없어도 잘 놀아. 혼자서도 잘 놀아. 우리 예쁜 사랑이 사랑이 잘 놀아서 예뻐요. 잘 놀아요 이요. 잘 놀아서 예뻐요. 엄마는 만화책, 아빠는 촬영 중. 엄마를 귀찮게 한번 해볼까? 엄마, 엄마 놀아주세요. 혼자서 잘 놀아요. 혼자서 잘 놀아요. 조파만 있으면 너무나 너무나 재밌어요. 위험하지 않게 놀아줄 수 있어 줄래? 우리 사랑이는 말썽쟁이. 도전 도전 챌린지. 이것저것 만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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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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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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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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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.